안녕! 나는 오늘 I Dance You 채널이 어떤 채널이고 이 채널을 만든 Project S는 또 어떤 단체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줄 거야. 뭐? 안 궁금하다고? 이 영상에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면 지금까지 우리 채널에서 본 영상들은 물론 앞으로 업로드될 영상들도 훨씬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나를 한 번만 믿어봐. 자, 시작해볼까? 바야흐로 이천구 년 스위스 띠드 생갈렌에서 무용수로 활동하던 정석순은 한국에 귀국하게 되었어. 그때 스물일곱 살이었던 정석순은 무용을 충분히 지겹도록 해봤다고 생각하며 흥미를 잃고 있었지. 정말 거만하기 짝이 없네. 어쨌든 무용 말고 다른 걸 해보고 싶었던 정석순은 정말 어이없게도 대학에 다시 가기 위해 수능 준비를 시작했어. 그런데 그게 될까? 평생 공부랑 친하지 않았던 정석순은 단 삼 일 만에 수능 준비를 때려치우고 역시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게 돼. 잽싸게 정신 차린 정석순은 다시 무용을 시작. 춤으로 세상을 바꿔보겠다는 중이병 같은 말도 안 되는 슬로건으로 프로젝트 S라는 단체를 만들고 본인의 작품을 만들기 시작해. 이렇게 생겨버린 프로젝트 S는 시작과 동시에 For Whom, For You, Blue, The Two와 같은 작품으로 종횡무진하며 승승장구했어. 창단된 지 사 년 만에 국내 주요 무용 페스티벌에 모두 출품과 동시에 북미와 유럽에서도 활약하게 되었지. 그리고 이천십삼 년 드디어 국내 최고 권위의 서울무용제 경연 부문에 안무자 나이 삼십일 세 최연소로 작품을 올릴 수 있었어. 참고로 여기서 서울무용제 경연 부문이란 칸 영화제의 경쟁 부문과 비슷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돼. 당연히 승승장구하던 프로젝트 S의 안무가 정석순은 모든 상을 휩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단 하나의 상도 받지 못하고 씁쓸하게 끝나게 되었어. 그때 정석순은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국내 시장이 너무 좁고 편협해서 자신을 제대로 인정하지 못한다는 어리석고 멍청한 생각을 했어. 그런 어이없는 거만함을 가지고 있을 때 국내 활동을 잠시 접고 기존에 만들었던 작품들을 가지고 북미와 유럽에서의 활동에 몰두하게 되었지. 아니나 다를까 거만했던 정석순은 그 후로 외국에서 개고생을 하게 되고 자기 자신의 무능함을 인지하게 되었지.
그때 정석순은 정말 무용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싶었다고 해. 그러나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가장 중요한 걸 깨닫게 돼. 예술가로서 그리고 무용가로 살아오며 이미 알고 있었지만 애써 외면했던 것. 세상에게 인정받기 위해 미치도록 발버둥을 쳤지만 현실은 그리고 이 세상은 무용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였어. 지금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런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선 더 많은 사람들이 무용에 관심을 가지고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작지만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지. 그래서 초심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어. 작은 깨달음을 경험으로 쉽고 재미있지만 절대 가볍지 않은 작품을 목표로 말이야. 그렇게 사 년 만에 아수라 발발타라는 작품으로 국내에서 작품 활동을 재개했어. 이때부터 쉽지만 가볍지 않은 작품을 모토로 하는 프로젝트 S의 고유한 스타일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 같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무시무시한 바이러스가 창궐했고 모든 공연 예술계는 초토화되었어. 이때 시작한 게 지금의 I Dance You 유튜브 채널이야. 하루아침에 계획된 모든 공연들이 취소되거나 연기되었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시작하게 되었지. 그리고 이 시기에 서울무용제 경연 부문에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결심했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고 개뿔이고 지금 생각하면 참 미친 짓이었던 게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세 명 모이기도 힘든데 이십여 명의 무용수로 작업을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았어. 어쨌든 지금의 부예술감독이자 무용수인 안남근을 이때 영입하였고 거리두기 체제에서 별짓을 다해가며 작품을 완성시켰지. 그렇게 다시 어렵게 도전한 서울무용제. 정말 감사하게도 대상, 안무상, 남자 최고무용수상 삼관왕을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어. 참 감개무량한 순간이었지. 그 뒤로도 실수와 깨달음을 반복하며 프레이어, 더 하스피탈 등의 작업을 계속 이어가면서 공연뿐만 아니라 I Dance You 채널에서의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대한민국 문화예술발전 유공 무용 부문에 선정되는 등 아직 부족함에도 감사한 순간들을 겪어오고 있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현재 프로젝트 S는 아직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어. 어떻게 하면 정말 더 쉽고 재미있지만 가볍지 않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들만의 잔치, 소수의 매니악한 장르로 인식되는 무용이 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앞으로도 쉽지 않겠지만 힘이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려고 해. 계속 우리의 행보에 관심을 가져줘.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줘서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워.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Project S의 멤버들을 소개하는 영상이 올라올 거야. 기대해줘. 안녕.